장비가 3호가 없으니까 쪽을 못 쓰네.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자식이 장비 주제에 도망을 쳐? 장비답지 않게. 이게 저기 뭐야, 장수마다 숨겨진 능력치가 용명하고, 아니 뭐지? 지략하고 용명이던가? 용맹이던가? 그런 수치가 있어요. 그게 7D 최고인데, 갑자기 생각나. 용명인가 지략인가. 그래서 용맹 침착 맞아. 용맹하고 침착이란 숨겨진 수치가 있는데 그게 7이 만땅인데, 장비는 용맹이 7이고 냉정이 빵이에요. 냉정이 낮을수록 좋은 게 뭐냐면은 1기토 할 때 필살기 발동률이 높고, 냉정이 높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그 뭐지 이렇게 뭐 참모를 했을 때 맞추는 확률이 높아지고, 1기토 할 때 그 필살기 방어 확률이 높아지죠. 반격. 필살기를 반격할 확률이 높아지는데, 조자룡은 용맹하고 냉정이 둘 다 7이에요. 장비는 용맹은 7인데 냉정이 빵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필살기는 씨 장비가 아주 그냥 막 기똥차게 쏴제끼죠. 막 휘휘 얍 휘휘 얍 막 이러는데, 조운이 7이니까 이 반격률이 높아. 그래가지고 장비가 휘휘 얍 허점 빡 휘휘 얍 허점 빡. 그래서 이 장비의 상급이 조자룡이지. 여포는 용맹 7이고 냉정이 빵이에요. 그래서 필살기 발동이 높은데, 근데 그게 <laughs> 여포만 필살기가 방어 불능이에요. 여포만. 그게 조자룡이 붙든 뭐가 붙든 필살기 터지면은 여포는 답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포는 씨 건드리면 안 돼. 냉정이 빵인데 필살기가 막 터지는데 씨 필살기가 방어 불능이야. 그게 씨 이거 뭘로 싸워야 돼. 그러니까 필살기 안 터지길 바래야지. 그리고 여기서는 그 숨은 무력 능력치가 있는데, 아이씨 이거 늪저지 자꾸 빠지고 그래 이 새끼들이.
숨은 무력치가 있어가지고 뭐 저기 그러니까 뒤에 뭐지 플러스 더 되는 무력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여포는 무기를 들든 안 들든 무력이 같아요. 그래가지고 숨은 능력치 합치면, 그래가지고 여포 들어오면은 무기 그냥 딴 사람들 주는 게 나아. 그래서 여포는 무기를 들든 말든 상관이 없고, 그나마 조자룡이 천공검을 들어야지만 여포랑 그나마 좀 해볼 만한 거예요. 필살기가 잘 안 터진다는 전제하에. 필살기 한 세 번, 두 번, 세 번 터지면 그냥 끝나는 거고. 얘네들은 참 안 들어와. 이적. 언젠가 이 자식. 하나도 안 들어왔네. 한 마리도 안 들어왔어. 씨. 하여튼 유비 이 자식은 사람을 하여튼, 응? 잘 꼬드겨가지고. 씨. 여포 죽었냐고요? 안 죽었어요. 여포는 살아있어. 여포의 심장은 아직 뛰고 있다. 여포랑 조자룡이랑 붙여보고 싶죠? 여포 어딨더라? 여기 있잖아, 씨. 홍농에 있어, 이 자식 이거. 어? 방천하고 적토마 다 들고 있어. 방천하고 필요가 없어, 얘는. 홍농에 있네, 이거. 어? 동탁하고 싸울 때, 씨, 만나겠네요. 예? 필살기 막 터지는 걸, 으이씨, 봐야 돼? 내가 예전에 이거 삼국지 할 때요. 삼국지 할 때 내가 한 12만인가 끌고, 여포 혼자 성 지키고 있었는데, <laughs> 여포한테 다 털렸어, 그거. 다 털렸어요. 10만인가 11만인가 데리고 갔었는데, 여포 혼자한테 다 털렸어요. 내 씨, 그거 생각하면 아주, 아직도 치가 떨려. 아니, 여포가 그 동그란 거, 그거, 뭐지, 그거? 하여튼 그 진영 해가지고, 성에서, 씨, 이거, 방어를 하니까, 씨, 잡을 수가 없는 거야. 아니, 나도 이름 있는 장수 다 데리고 갔는데, 아이씨, 이거 뭐 잡을 수, 일기토도 안 걸리고, 씨, 이거 뭐, 어?
아니, 씨, 아니, 그냥 내가 잡놈들 10마리 데리고 갔으면 이해를 해. 뭐, 씨, 조자룡 막, 씨, 무슨, 감령 막 이런, 지금 갖고 있는 애랑 비슷한 애들 다 데리고 갔는데, 씨, 그거, 씨, 10만이 다 털리니, 그거. 그래서 내가 나 그 조자룡이랑 안, 아니, 뭐지, 얘랑 안 싸워. 그 만약에 진짜로 여포 잡고 싶으면은, 한 절반은 저기 뭐야, 법사들이란다. <laughs> 어? 이거 군사들, 예? 서서 막, 이거 뭐지, 순욱 이런 애 갖고 와서 혼란을 막 걸은 다음에 좁혀야 돼. 안 그러면 답이 없어, 진짜. 아니, <laughs> 내가 처음에 그, 깜짝이야. 자꾸 누가 자꾸 죽어. 진짜 왕랑이 죽는 줄 알고 깜짝깜짝 놀라네, 자꾸. 내가 처음에 그, 저기 뭐야, 진삼국무쌍 3를 했을 때, 내가 씨, 여포 이거 씨, 공략 안 보고 여포 잡겠다고 내 씨, 까불다가, 내 한동안 그것 때문에 멘붕 당해가지고 안 했던 적이 있었어. 이걸 씨 어떻게 깨라는 거야? 그러고 씨 안 하다가 공략 보니까 그냥 씹어야 됨 이렇게 써있어서, 아, 내가 어리석었구나. 자, 유비를, 아씨, 관우장비 얘네들을, 관우장비는 사실 나한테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얘는 추행 기술이 없어요. 추행하고 속공이 없어가지고, 추행, 내가 지금 내 전법이 추행으로 빨리 가가지고 속공으로 이기토가로 잡는 건데, 얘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별로 얘도 필요가 없어. 적토마 주면은 속공이 생기긴 하는데, 그나마 추행을 어디서 좀 얻어오지 않는 이상 이게 장비도 필요도 없고, 장비도 이씨 언어라고 봉시밖에 없어. 얘도 속공이 생기긴 생기는데, 경험 여기까지 와가지고 한 이 정도까지 와야지. 여기 맨 밑에 속공 하나 띡 생겨요. 그때 되면은 이씨 다 끝났어. 땅 한 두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 속공 생기면 뭐해. 그 장비, 그래서 이 관우 장비에 필요가 없어 나한테. 삼국지 5에서 관우 장비만큼 필요 없는 게 없더라고. 그래서 난 그래서 별로 유비를 안 했어요. 그나마 조자룡 봐, 씨, 이거. 조자룡은 추행 딱 있고 속공 처음에 빡 생겨주잖아. 이게 바로, 씨, 이게 바로, 어?
이런 게 딱 있어야지 바로 이씨, 어? 그리고 딱 봐요. 어? 장료 속공 빡 있고 추행 빡 있고 태사자 추행 빡 속공 빡, 어? 거기다 수진의 수계까지 딱 있으니 이건 수중양용. 예? 그 다음에 위원도 이게 추행은 있는데 이 자식도 이게 속공이 안 생겨가지고 이게 또 뭐 말 지어주든가 이렇게 해야 돼요. 황충은 이미지가 좋아서 쓰는 게 이게 원시랑 이게 하여튼 이게 활공격이 좋아가지고 이 궁수가 뒤에 하나는 꼭 있어야겠더라고, 원딜이. 그래서 가끔 댕기긴 하는데 나중에 이게 저기 뭐야, 나중에 이 뭐지, 추행 속공 이 포메이션 딱 갖춰지면은 이제 이진으로 좀 밀려나죠. 이진으로 딱 밀려나지. 감령 얘도 이게 추행이 없어. 그러니까 저기 뭐야, 이런 애들 좀 데리고 댕기다가 추행 진영 갖고 있는 애를 잡다 보면은 어쩌다가 추행을 배우는 경우가 있어요. 감령이 추행을 딱 배우면은 씨, 그럼 바로 그냥 말 딱 씨 조항비잖아 딱 주면 얘도 딱 씨, 괜찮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데리고 댕기면서 이 추행을 배우게, 특히나 이제 추행 가진 애 막타 칠 때는 이렇게 추행이 없는 애를 막타를 딱 쳐줘가지고 추행을 배우게 해주면은 괜찮아져요. 그러면 나의 이제 1군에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그런 딱 능력치를 갖게 되는 거지. 어디 보자. 나 이제, 명령이 4개가 됐네? 보면요. 편집에 보면은, 장수 데이터 보면은, 옆에 봐봐요. 여기 보면은, 냉정이 빵이고 용맹이 7이잖아. 냉정이 빵이고 얘는 그러니까 군사 같은 거 하면은 다 틀리는 거야. 그리고 조운 보면 냉정이 7이고 용맹이 7이야. 이건 사기 캐릭터야 이거 진짜. 냉정 7 용맹 7인 게 별로 없어요. 냉정 7 용맹 조조. 냉정 7 용맹 7. 뭐, 이씨, 뭐? 사기 캐릭터만 그래. 관우조차도 냉정이 6인데. 조자용은 왜 이렇게 조자용 이렇게 사기 캐로 나오는지 모르겠어. 응? 유비는 어딨냐, 유비. 유비네. 이건 뭐, 씨, 이건 대분대분 해가지고, 오. 수명도 5야. 오. 대분대분하게 살았지.
하우돈. 그러니까 77인 애가 별로 없어요. 황충 76 얘도. 장료 얘도 76. 77인 애가 별로 없어요. 마초 <laughs> 7빵. <laughs> 마초도 되게 무식하네. <laughs> 아, 무식하게 하긴 무식하긴 하지. 허저. 허저가 3이야? 냉정이? 이 자식 의외로 냉정한 자식이네? 어? 이 자식 이거 웃긴 자식이네 이거? 의외로 냉정하네 이 자식 이거? 어? 이 자식 길 가다 거지 보면 냉정하게 돈 안 줄 녀석이네 이 자식 이거. 나쁜 녀석. 문추 이거 7빵. 이 무식한 자식 이거. 어? 어디 보자. 방덕 74. 뭐 그렇고 가명. 오, 냉정 6이야 가명이? 이 자식 냉정한 자식이네. 이제 생각 냉정하게 생겼구만. 그래요. 생각 웬데 이거? 알량 71. 1은 뭐니 이거? 있으나 마나한 거. 황개 64. 애매하네. 주태 65. 아, 용맹이 6이야? 7이 아니네. 90 넘는 자식이 용맹이 6이야? 어? 어정쩡한 자식 같으니라고. 이러니까 이씨 1리터 보내면 가끔씩 지지 이 자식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이 자식 이거. 얼굴 이런데 극선이야 극선. 극악하게 어? 선한 얼굴이야? 이거 뭐야 이거. 서황 74. 그래 서황도 이거 봐. 90 넘는 애들 대부분 용맹이 7인데 이씨 미친 미친 주태 주태. 장합 이거 봐. 90 넘는 애들 대부분 용맹이 7이에요. 근데 이씨 미친 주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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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태. 미치지 않고서야. 관해. 관해 이거 봐. 관해조차도 이씨 용맹이 7인데 이씨 미친 미친 주태 주태 주태. 하후연 7. 고순. 고순 6이네. 그러니까 얘도 가끔 2기타 하면 지는구나. 화웅 7빵. 그렇지. 왕쌍. 왕쌍이 7이잖아 이거 봐. 내가 그래서 무려 89인데도 불구하고 얘 가끔씩 내가 무기 줘가지고 데리고 다닌다니까. 추행이 있거든. 무기 한 10짜리 주면은 얘 무력 99 돼가지고 얘도 얼마 쓸만한 줄 알아요 왕쌍? 얘가 냉정이 빵이었어야 돼. 그래 필살기 팡팡팡팡 써주고 그러면 반봉? 반봉 뭐 씨 이거 뭐 씨, 어? 그지 같겠지 뭐 씨. 반봉 뭐 11 뭐 이러겠지 뭐. 1빵 뭐 이러겠지. 반봉 어딨냐? 반봉 어딨냐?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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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준, 반덕, 반봉이 어딨냐? 아이씨 무력순으로 봐야겠다. 70 몇에 있겠지.
반봉이 없냐? 아, 수행 갔구나. 아, 수행 가서 없어졌구나. <laughs> 아, 맞아. 아, 수행 가서. 아, 수행 가면 편집도 못 하는구나. 짱인데? 어? 완전히 이씨, 이거. 주민등록상에서 없어지네? 짱인데, 이거 완전히 이거. 또 보고 싶은 애 있어요? 우금? 쪼레방 우금? 우금. 이거 봐, 7이잖아. 내가 쪼렙 킹, 완전히 쪼렙 킹 이게 짱이라니까? 쪼렙 중엔 제일 잘 나가는 애인데 용맹이 7이야. 이씨, 그러니까 이 쪼렙 잡는데 이거 완전히 이거. 쪼렙을 쓸어 담네라니까 이거. 적당하게 악인이잖아, 게다가. 이거, 그러니까 이게 우금이 추행 속공 딱 있잖아. 딱 속공 추행 빡! 그 다음에 어린이로 돌격까지 빡빡! 예? 이게 우금이 이게 무력만 딸리지. 있을 건 다 있어. 이 짱이, 이 쪼렙 잡는데 우금만한 게 없다니까. 여러분도 우금 키우세요, 나중에. 쪼렙, 이게 79대 이게 쪼렙 중에 우금이 제일 짱이야. 52. 이거 봐, 52 별거 없어, 이거. 54 이러잖아요. 이거 봐, 이거? 그리고 장사, 방원, 뭐 이런 막 이상한 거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거 봐, 조홍. 얘도 용맹 6밖에 안 돼. 6이면 그래도 높지, 쪼렙 중엔. 추행이 있지만, 이 속공이 나중에 생기나? 장패. 장패도 용맹이 6이네. 아, 역시 우금이 짱이야. 형도영. 용맹 4, 이런. 반장. 용맹 4. 필요 없네. 노숙, 노숙. 뭐, 무력, 아니, 지력 90 넘는 애들은 대부분 저기 뭐야. 냉정이 다 7이죠. 용맹은 별로 볼 일 없고. 다 냉정이 7이죠. 90 넘는 애들은 다 그래. 우길. 냉정 7. 용맹 빵. 순우. 냉정 7, 용맹 빵. 곽가. 용맹, 이거 용맹하네? 어? 의외로 용맹하네? 네, 7이 최대예요. 서서. 냉정 7, 용맹 3. 가후. 용맹 빵. 냉정 7. 조조가 이게 이씨 사기 캐래니까 진짜. 무력도 이씨 이게 이거 의천검 들면은 87이면은 12 플러스 하면 99야. 무력 99, 지력 96, 정치 97, 매력 98. 이 사기 캐지 이게? 어? 내가 냉정 7, 용맹 7이야. 이 말도 안 돼, 이 조조 씨. 순유 냉정 7, 용맹 7. 전풍. 용맹하네? 이게 냉정이 6이구나. 전풍이. 그래서 가끔 틀리지, 전풍이. 씨.
장소. 아, 냉정 5밖에 안 돼? 아, 네, 지금 얘, 씨, 얘가 참모인데. 냉정 5밖에 안 돼, 이거? 바꿔야겠네, 이 자식, 이거. 알고 보니까, 이거 장소 이거 늙어 떠서가지고, 이거 괜히 내 참모해놨네, 이거. 어? 법정. 아, 법정도 냉정 6밖에 안 돼? 어? 아니, 씨, 이건 역사책을 본 거야, 만 거야, 이 사람들, 어? 법정이 어떤 사람인데, 씨, 냉정 6밖에 안 돼. 수명 1은 맞네, 어? 왜 악인이야? 악인, 좀 악하긴 했어. 좀 뻐기고 댕겼죠, 좀. 정욱, 냉정 7. 그렇게 용맹했나? 예형. 오! 예형이, 씨, 용맹이 6이었어? 아, 용맹이긴 했죠. 예? 조조한테 대들었으니까. <laughs> 용맹스럽긴 했지. 뭐. 그래서 용맹하다가 너무 용맹했, 응? 아, 뭐, 죽긴 했지만. 근데 무력이 20이야. 별로 안 좋네. 장송이 냉정 5밖에 안 되네? 아, 이게 별로 씨, 안 좋은 애들이 있구나. 이유가 지력이 90인 냉정 4밖에 안 돼. 야, 씨, 이거, 허당들이 많았네. 나, 씨, 나도 이거 안 보고 있었는데. 갈근이 7, 장완 6, 저수 6. 그 저수가 참 좋아요. 예? 용맹도 5기 때문에 무력도 60이야. 그래가지고 웬만한 싸움터 데리고 나가 또 얘는 무리가 없어요. 속공까지 있단 말이야, 게다가. 그래서 참 저수 데리고 다니는 건 참 좋아했어. 그래서 저수 잘 싸웠어요. 그래서 자식 원투? 손오공처럼 생기더니 싸움도 잘했네. 신배. 신배가 어딨냐? 모계? 신배 모계. 아, 신배가 이렇게 지력이 낮았나? 신배 죽었나? 아, 신배 있다. 44. 수명사, 냉정사, 용맹사, 444. 모계. 모계는 매력으로 가야죠. 모계. 모계가 없냐? 이씨. 가나다라 마. 뭐. 아, 여기 있다. 5, 2. 수명 5, 냉정 5, 용맹 2. 극선. 매력이 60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등용을 잘했어. 왕랑?
왕랑. 수명 7이다! <laughs> 아하하! 열나 오래 산다! 70살 넘게 살냐! 아하하하! 아하하하! 유! 우! 70살 넘게 산다. 지금 몇 살이냐, 왕랑. 보자. 48살! 아싸! 통일할 때까지 아주 그냥, 어? 아, 살아있겠다. 우후. 우후. 여러분들의 야망은 끝났어. 자, 평원 순찰합시다. 아이고, 순찰 안 돼. 아니, 저기 왜, 아니, 충성도 올려야 되는데 왜 자꾸 안 되지, 이거? 방금 반복이 뭐 한 것 같은데? 딴 생각하다가, 응? 그냥 넘어갔네. 평원도 순찰 갖다 주고. 아, 순찰할 애가 없네. 어디 보자. 평원으로 특수관을 하나 보내야 돼. 어디 보자. 복양 땅에 하나, 둘, 셋. 요강 가라. 무왕국 가라. 무왕국이 진화했어. 무왕국이 진화하면은 뭐가 되냐? 어? 무한몬 되나? 훈련을 그동안 안 했구나, 내가. <clears throat> 자, 이제 순찰을 가서. 그렇지. 45,000. 팍팍 뿌려. 아이씨, 그래도 98이야. 업타운 가서도. 아이씨, 얘 왜 이렇게 안 받으려 그래, 얘네들. 겸손한 자식들. 여포 안 데려오냐고요? 내가 여포를 데리고 싸우는 게 좋아요? 아니면 내가 여포랑 싸우고 오는 걸 보고 싶어요? 여포 데리고 와? 여포 데리고 오는 건 어렵지 않은데 여포를 데리고 와는 걸 보고 싶어요? 여포를 내가 <laughs> 여포랑 싸우는 게 보고 싶은 거야? <laughs> 그쵸? 여포랑 싸우는 게 보고 싶은 거잖아. 여포를 내가 데려와야겠어? 여포한테 져 터지진 않지 내가.